안녕하세요. 하우스링크 빌라가이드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1억대 빌라 매물을 안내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조건 충족 시 전액대출도 가능하기에 내 집 마련에 더욱 수월한 빌라 매물입니다. 전용 면적만 약 17평의 안정적인 실내 공간 구조로 되어 있으며 방 3개와 욕실 2개의 구조인데요. 기본 옵션으로 붙박이장, 빌트인 냉장고, two-in-one 에어컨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의 3개동 24세대를 분양 중에 있으며 도보 5분 거리에는 의정부, 도봉산, 구리, 잠실로 이동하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도보 10분 거리에는 이마트가 있기에 장보기에도 수월한 위치입니다. 자차 이용 시 선단 IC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기에 의정부, 옥정신도시 등 자차 20에서 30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다만 아쉬운 점은 초등학교가 약 2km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거리가 꽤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외부에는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한 대의 주차 공간이 조성되어 있으며 무인 택배함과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어 이동 시 불편함이 없는데요. 자, 그렇다면 현관부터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바닥 부분을 타일로 시공하였으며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인데요. 우측에 수납장 2칸과 좌측에는 일괄 소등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큰 창으로 개방감이 좋으며 남서향의 채광 또한 아늑하게 들어오는데요. 천장에는 메인 등 이외에도 보조등으로 좀 더 분위기 있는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방은 작은 방 공간으로 아이들 침실로 좋은데요. 안쪽에는 작은 팬트리룸 형식의 수납 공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 침실 공간인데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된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남서향의 채광이 무척이나 좋은 공간입니다. 안쪽에는 간단한 세면 세종 및 샤워가 가능한 안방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공용욕실은 안쪽에 샤워 공간이 조성된 안정적인 공간인데요. 그레이톤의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골고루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주방 안쪽에 긴 직사각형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넉넉한 공간이 조성되어 세탁기를 두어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 3칸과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주방 공간이 협소해 방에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 방은 수납 공간 등으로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빌라 매매 물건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조건 충족 시 전액 대출이 가능하기에 내 집 마련에 도움을 주는 매물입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 및 매매 문의는 매물번호를 참고하셔서 전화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